난 그렇게 다니지. 멈추시지!
와우.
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날아갈 수 있어. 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.
게임 어지럽네 벌써부터.
소원 맞길 기원해보자고. 끔찍한 일이 눈앞에 닥쳐있다.
아, 뭐야.
내 두루마리를 읽어보고 싶다고?
와, 심지어
하, 읽는 순간 곧 마지막이 될 거다. 내가 왔다!
그만 와. 알아서 할게. 어?
조전!
퍼스트 블러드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들의 정신으론 내가 본 것들을 감당할 수 없을걸.
아니, 3렙 안 찍히잖아. 아, 그만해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뭐야.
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?
아, 제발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해, 그만, 제발. 아, 진짜.
숨어 있는지 몰랐지? 그래, 보셨나? 초록색 썩 꺼지라!
아, 진짜. 이득이 아닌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
이 세계를 저렇게들 몰라서요, 원. 룬을 한자리에 모을 시간이야.
지랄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짚어볼 시간이군.
와, 오렙이 지금 찍혀? <laughs>
강해져서 돌아오고 기대해라.
학살 중입니다.
와, 근데 웃긴 거는 이렇게 해도 루시안은 반반 같네.
저 양반은 뭐 저렇게 말이 많아.
CS 거의 저 정도면. 아, 근데 1kill 먹었으니까. 아, 그래 CS 이 정도면 참. 얘네들은 굴릴 줄을 몰라. 뭔가 좀 프리징을 세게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다이브를 좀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됐는데 뭐 이도저도 아니게 해버리네.
이 룬들은 네 눈요깃거리가 아니야.
죽겠다.
시간이 없다고.
뺏었고.
만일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꼭 파괴하도록.
아, 만약에 듣던 물건을 가지고 있. 그렇지, 룬 마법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.
좀 배워.
<clears throat> 아니 오히려 딜교를 이기는 모습? 이게 참 웃기다니까? 못 굴려.
룬을 다 찾고 나면 난 사라질 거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간절히 기다리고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질것 같냐?
계속하라! 창조자가 나와 함께하신다.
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은 것 같은데 다? 이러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 레드.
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혔는지 말해줄 수 있지.
게임 개어지럽네.
허나 그 순간 시야가 최상의 무기지.
와 씨.
어디 두루마리에 뭐라고 쓰여있나 볼까?
아, 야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룬 마법사라 움직여야. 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에 가지는 거라고.
학살 중입니다.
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들이군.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경 따위 안 썼다면 이렇게 힘들 필요도 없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씨. 이걸 풀 쓴다고?
학살 중입니다.
뭐지?
과거의 악몽은
도와줘야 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광복했다.
뭐야? 저거 이겨? 질 것 같은데? 아무리 그래도 트위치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시야. 나 이거 봐야 되겠다.
이 세계는 조심히 다뤄야.
헤르메스구나. 씨, 좀 무서운데? 헤르메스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군.
전장의 화신.
축복이든 저주든 별반 다를 게 없잖아.
아씨.
꼼짝마.
하... 추 100원만 더 모으고
어우, 룬테라 족속들은 어쩜 그렇게 깜찍하고 멍청한지.
한번 3코어로 라일라이 한번 가볼까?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걸렸다. 대상 확보. 정확히 너한테 가는 거야.
야, 씨, 뭐야. 씨. 아니, 이걸 텔을 탔다고?
적을 당했습니다.
참, 어이가 없을라니까. 아휴, 아니, 왜 죽었어?
제압되었습니다.
저건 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와, 아니, 뭐야. 11대신데 저렇게 딜이 나온다고? 게임 진짜 이상해. 하...
살고 싶으면 도망. 한가롭게 떠들고 있을 때가 아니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?
전사
어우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역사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? 서둘러.
그냥 맞다이 뜨면 이겨버리네, 아크샨이. 아, 근데 2코어인데 아크샨? 그렇게.
멈추시지!
<laughs>
한잔 시원하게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지랄 난다. 아니, 바로는 치지? 굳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더블 킬.
나한테만 못 살게 구냐? 둘 다 노공이요. 나한테 좀 다 뺏어 줬죠?
이런 아까운 시간을
왜
마무리.
죽음으로 낭비하다니.
나한테 그랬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 해야 할 텐데. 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 어떤 것도 무너질 수 있는 것.
전설의 주.
심판은 끝나지 않았다. 배움도 싸움은 늘 계속된다.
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온 세상이 고요해지던 그 찰나를 기억한다.
뭐하냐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 것 같은데? 올라가냐? 이거?
가까스로 피하지. 그게 진짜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빠르고 민첩하게. 난 그렇게 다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눈 깜짝할 사이 모든 게 날아갈 수 있어.
있냐?
잘 걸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. 구원받길 기원해보자. 가만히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게임 진짜 개어지럽네. 어떤 상식이란 게 통하지가 않네.
끔찍한 일이 눈앞에 닥쳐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군.
으, 무서워, 씨.
통째로 상대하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내 두 눈을 읽어보고 싶어. 있는 순간 마지막이 될 거야.
이거 픽이죠? 대천사도 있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대천사도 안 빠졌네.
학살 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들의 정신으로 내가 그것들을 감당할 수 없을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게임 진짜 개어지럽다.
적을 처치. 더블 킬. 적을 처치.
죽여, 죽여. 무능 다이브를 했어야 됐는데. 무능 다이브를 못했네. <laughs> 진짜.
친애하는 친구들에게 그만 좀.